여러분, 이 소식 아시나요? 랑이님이 부르는 노래, 랑이님이 가수로 데뷔합니다. 유월달에 데뷔합니다. 피망가요에서 연말 결선에 우수한 성적을 거둬 이채운 군의 멜로디로 가수 데뷔를 합니다. 여러분, 랑이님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유월 달에 데뷔하시는군요. 네, 랑이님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자, 오월 초순에 이제 드디어 가수 취입을 합니다.
네. 네.
네, 자, 이제 취입이 끝나면 유월 달쯤 해서 여러분들께 아마 노래가 공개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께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이채운 군의 노래 그리고 또 제 곡도 있습니다.
네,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네.